오늘은 사장이 없어도 매장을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는 직원관리 방법에 대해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매장에서 직접 일을 하는 사장님들도 직원관리가 가장 힘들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토 매장을 운영하려고 하거나 매장 수를 확장하고 싶은 사장님들에게 직원관리는 가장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회사에 다니면서 한식 프랜차이즈 가맹점 6개점을 오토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매장이 6개면 하나일 때보다 6배만큼 관리가 힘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도 처음엔 이런 고민을 했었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기도 했습니다. 특히 저는 24시간 영업을 하기 때문에 야간 직원이 갑자기 결근을 하거나 새벽에 직원에게 불만 전화가 오는 경우도 많았고요. 주간 야간 직원이 편을 갈라서 싸우는 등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매장이 늘어날수록 직원 관리는 훨씬 수월해졌고 지금은 직원 관리에 거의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 있는데요. 제가 직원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저는 매장별로 점장님 한 명에게만 책임과 권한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장사 초창기에는 모든 직원을 고르게 관리해서 전부 훌륭한 직원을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요. 그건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걸 금방 깨달을 수 있었죠. 대부분의 직원들은 사장의 성에 차지 않고 크고 작은 문제를 끊임없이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불만과 문제들을 사장 대신 풀어주고 풀리지 않는다면 끌어안고서라도 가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은 성에 차지 않겠지만 이 중에서 정말 내 마음에 들고 일 잘하는 에이스가 10명, 20명 중에 한 명은 있을 거예요. 만약 그런 직원이 단 한 명도 없다면 그건 직원이 아닌 사장의 문제일 겁니다. 저는 그 에이스 한 명을 점장으로 채용해서 직원 관리를 비롯한 매장 운영에 모든 책임과 권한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에이스 한 명만 열심히 관리하죠. 관리라는 단어보다 모신다는 단어가 적합할 것 같네요. 사장의 권한을 모두 주고 최대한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가끔 제가 매장에 가더라도 정말 잘하고 계세요. 너무 감사해요. 보통 이런 얘기만 합니다. 간혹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되는 문제가 있으면 개선해 주실 수 있겠냐고 정중히 부탁드리는 정도입니다. 말 그대로 권한을 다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일은 없어요. 제가 이런 방법을 쓰는 이유는 이게 점장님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정성껏 매장을 운영하는데 가장 적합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직원이 책임감만 가진다면 사실 특별한 기술은 거의 알려줄 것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직원이 친절할 줄 몰라서 고객에게 불친절한 게 아니고요. 청소할 줄 몰라서 매장이 더러운 게 아니거든요.
책임감이 없는 직원에게 친절하게 깨끗하게 하라고 아무리 혼내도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혼나기 싫어서 잠깐 하는 척만 하겠죠. 반면에 근본적으로 직원이 책임감만 갖게 한다면 혼내지 않아도 대부분의 일을 능동적으로 찾아서 하게 됩니다. 만약 사장의 책임을 직원에게 갖게 하고 싶다면 당연히 사장의 권한부터 모두 다 줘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직원에게 사장의 권한은 주지 않고 책임만 주면서 주인 정신이 없다고 혼을 내죠. 사장이 먼저 권한을 주는 만큼 직원의 책임감도 뒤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물론 모든 직원에게 통용되는 얘기는 아니고요. 내가 뽑은 상위 10%의 에이스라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장 한 명에게 권한과 책임을 몰아주는 것만으로는 매장 운영이 원활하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점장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입니다. 오토 운영을 생각하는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요. 오토 운영은 점장 한 명만 잘 뽑아 놓으면 사장은 장사를 잘 몰라도 되고 아무것도 안 해도 매장이 잘 돌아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장이 자기보다 아는 것도 없고 놀 거 다 놀면서 발전도 없다면 그 어떤 직원도 그런 사장을 위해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들진 않을 겁니다. 사장이 없어도 매장이 잘 돌아가게 하려면 당연히 사장이 장사에 대해 가장 잘 알아야 되고 계속해서 발전해야 된다는 건 기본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정말 기본에 대한 얘기였고요. 동기부여를 해주기 위한 방법은 돈이 무조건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꿈과 희망을 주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점장님들에게 책임을 몰아주는 만큼 급여나 보너스도 몰아주고 있습니다. 보너스는 매장을 추가 오픈하게 되면 점장 한 명당 몇백만 원씩 지급해드리고 있어요. 처음에는 점장님들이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갑자기 왜 보너스를 주냐고 굉장히 낯설어 하시더라고요. 제가 보너스를 드리는 이유는 이분들이 각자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하셔서 제가 사업 확장을 할 수 있는 돈과 시간을 벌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 마음을 급여 인상과 보너스에 담아서 드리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 한두 번 있으면 이제 점장님들이 먼저 얘기해요. 매장 운영은 본인들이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아무 신경 쓰지 말고 사업 확장에 신경 쓰시라고요. 그리고 정말 아무 신경 안 쓰이게 최선을 다해주세요. 저도 그럼 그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겠죠. 보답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역시 제가 더 성공해서 그분들에게 돈으로 보답해드리고 안정적인 직장과 미래를 보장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저도 돈이 저절로 벌린다고 해서 돈이나 쓰고 놀러 다녀야겠다 라는 생각이 절대 안 들겠죠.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사장의 성공이 점장의 이익과 연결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장에 나가지 않더라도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고 성공에 대한 성과를 감사한 마음으로 점장과 나눠 가지면 돼요.
그러면 점장은 사장의 성공을 누구보다 바라게 되면서 본인 역할에 더욱 충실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직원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내려놓는 것입니다. 제가 매장에 가면 점장님들에게 잘하고 계신다, 감사하다 라는 얘기만 하고 온다고 얘기했었죠. 여러분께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습니다. 감독하는 입장에서 하나씩 뜯어보면 다 허점투성이이기 마련입니다. 이게 당연한 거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사장 기준에 완벽하게 맞추길 원한다면 본인이 직접 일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매장 운영이 완전히 잘못되고 있는 걸 당연히 그대로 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대세의 영향이 있는 것과 대세의 영향이 없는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역량을 사장이 먼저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한 번씩 사장의 등대 역할을 해주면 충분합니다. 반대로 사장의 역량이 부족하다면 정말 중요한 건 놓치고 쓸데없는 잔소리만 늘어놓게 되겠죠. 직원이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고 해서 비난을 하기보다 내 사장으로서의 역량을 먼저 키우는 게 직원 관리에 훨씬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등대가 밝을수록 배는 더 쉽게 목적지를 찾을 수 있을 테니까요. 여기까지 사장이 없어도 잘 돌아가는 매장의 직원관리 방법에 대해 얘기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매장 운영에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